거룩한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더운 날을 잘 이겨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별로 못 이기시나요? <laughs> 더워서 죽겠는가요, 이제? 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즐겁기 위해서 찬양하며 사십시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찬양한다는 것, 그건요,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방법이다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여러분의 삶에서 늘 찬양이 회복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찬양한다는 것 얼마나 좋은 건지 몰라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도 나는 찬양을 못해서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 계신다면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돈 조금만 쓰시면 돼요. 요즘 MP3 조그만 거 휴대용으로 3만 원이면 사더라고요. 저기 우리 주일날 새벽 예배 나오면 트는 찬양 트는 거 저거 3만 원이면 사요. 사오면 그 안에 음악도 다 넣어준다 그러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음악 안 넣어주시면 저한테 가져오세요. 제가 넣어드릴 테니까, 찬양 넣어드릴 테니까 3만 원 들여서 하나 사시면 그러고 날마다 집에서 그냥 틀어만 놓으시면 돼요. 여러분, 내가 못하면 하는 사람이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되잖아요. 그냥 찬양의 분위기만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늘 찬양 속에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설마 3만 원이 없어서 나는 그거 못하겠다 하시는 분 계세요? 나는 진짜 3만 원 없어서 나 그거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3만 원 투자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늘 즐거울 수 있다면 제가 그 정도 투자하죠 뭐. 아무것도 아닌 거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찬양한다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일상에서 매일매일 찬양 속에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환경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의 환경이 찬양으로 환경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찬양이 회복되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바뀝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멘.
찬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어떻게 찬양이 내 영혼을 회복시킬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에이, 설마 찬양 하나 한다고 그렇게 바뀔까? 설마 찬양이 내 인생을 그렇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 의심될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양하리이다.
아멘.
내 마음이 뭐 했다고요? 확정했다. 확정이라는 말이 뭐예요? 확실하게 정했다. 나는 이렇게 살기로 이제 완전히 정해버렸다. 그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확정했다?
찬양하며 살겠다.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을 노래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기로 내가 확실하게 정했습니다. 내 목표를 이제는 하나님 찬양으로 잡았습니다. 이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을 분명하게 하십시오. 지난 시간에 제가 찬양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 했을 때 우리 사람의 제일된 목적이 소요리문답 1번에 나온다 그랬는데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소요리문답 1번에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우리 인생의 목적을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하고 인생을 정했다. 내 목적을 정했다. 그러면 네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이 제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 삼으시는 거예요. 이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없죠. 이보다 더 귀한 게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당연히 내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오늘 시편의 기자는요, 이걸 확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높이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확증했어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8절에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뭐가 깨어나라? 영광아 깨어나라. 야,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확정했으니 제일 먼저 뭐부터 깨어나라? 내 영광부터 깨어나라.
아멘.
여러분, 우리 사람이요, 영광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많은 사람들이요, 죄송하지만 요즘 어린 아이들의 꿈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학교에, 초등학교에 요즘 한 35명 된다는데 그 중에 한 25명은요, 꿈이 뭔지 아세요? 연예인이에요. 왠지 아세요? 영광 누리고 싶다는 거죠. 영광 누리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연예인 돼서 영광 누리는 거, 그게 영광 누리는 게 아니고요. 뭐 할 때 영광이 깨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내 영광이 깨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깨우겠다는 거예요. 비파와 수금도 깨우고 새벽도 깨우겠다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새벽 시간 깨우는 거 참 좋아요. 새벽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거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만을 찬양하기로 확정했습니다. 결정하고 나서 뭐 하겠다? 새벽부터 깨우겠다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찬양의 내용이 뭐예요? 9절로 11절이에요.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얼마나 위대한 찬양인지 모르겠어요. 주님만이 최고입니다 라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광 받으실 분이십니다. 주의 영광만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로 할 수 있는 고백 이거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만이 최고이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은요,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고백을 높여주시는 거예요. 찬양 자체가 은혜가 있고요, 영광이 있는 거죠. 꼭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비파치고 수금 쳐가면서 악기 연주해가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노래로 안 해도 돼요. 노래 못하는 사람은 그럼 찬양하지 말란 이야기입니까? 아니요. 그냥 입술로 고백만 해도 돼요. 하나님 당신이 최고입니다. 하나님만을 높입니다. 하시면 하나님은 그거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때로는요, 내가 하지 않아도 돼요. 성경에 보니까 굳이 내 입술로 꼭 찬양해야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의 장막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윗의 장막을 하나님이 기뻐한 이유가 뭐예요? 그 안에는요, 찬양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거기에 늘 찬양이 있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처음으로 찬양대를 다윗이 결성했다고. 온전한 찬양. 그런데 여러분, 그 다윗이요, 찬양할 때 악령도 쫓아냈었어요. 그런데 그 악령은 누구에게 있었어요? 사울이에요. 사울이 스스로 찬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악령이 쫓겨나는 역사가 일어났었어요.
아멘.
네. 여러분, 꼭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내가 하지 않아도 돼요. 좀 전에 말한 것처럼 안 되면 기계의 힘을 빌리셔서 날마다 기계로 찬양 소리 틀어놓으셔도 된다고요. 사울은요, 그렇게 했어요. 사울이 악한 영에 사로잡혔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섬기지 않고 떠나게 되자 악령이 들어왔죠. 그 악령이 들어왔을 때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신하들이 사울에게 건의합니다. 찬양 잘하는 사람 데려다가 찬양을 들으시면 악령이 나갈 겁니다. 그러자 그래, 그럼 너희들 하나 데리고 와봐 해서 데려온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다윗을 데려다가 사울이 악령이 들어서 막 힘들어할 때마다 다윗이 가서 어떻게 해요? 수금을 튕기면서 찬양합니다. 사무엘상 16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찬양이 회복되면 악령이 떠나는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괴롭히는 악령을 이기는 것 중요해요. 악한 영이 우리를 괴롭히지 않도록 이겨내는 것 필요합니다. 특별히요, 나이 좀 드시고 예수 믿기 시작하신 분들이요, 악령에 시달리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런 분들 고백을 제가 드려요. 그럴 때마다 저는요, 처방을 내릴 때 그렇게 처방 내립니다. 찬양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목사님, 나는 찬양을 못해요. 그래요? 그러면 찬양을 틀어놓으십시오. 여러분, 찬양을 할 때요, 악령은 우리를 괴롭힐 수 없어요. 찬양을 들을 때요, 악령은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되어 있어요.
아멘.
왜? 찬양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거든요.
아멘.
여러분, 찬양하실 때 모든 것을 이겨내는 힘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악령을 이기는 힘, 찬양에 있습니다. 다윗이 찬양을 하는 순간 사울이 그걸 듣고 어떻게 해요? 악령이 떠나가고 상쾌해졌다라는 거죠. 상쾌해졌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영혼이 맑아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혼이 오직 하나님만 온전히 바라볼 수 있고 악한 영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 찬양에 있습니다. 찬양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나는 꿈자리가 뒤숭숭해 하시는 분들 자기 전에 찬양 듣고 주무시면 돼요. 찬양은 악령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요, 찬양에는요, 영적 전쟁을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아멘.
역대하 20장에 보면 여호사밧이라는 왕이 나와요. 여호사밧은 정말 대단한 왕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요, 유다란 나라가 얼마나 강력해졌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람이란 나라가 쳐들어왔어요. 혼자 쳐들어온 게 아니라 모압도 데리고 오고 에돔도 데리고 오고 세 나라가 연합해가지고 유다를 쳐들어옵니다. 세 나라가 연합해서 들어온다는 소리를 듣고 여호사밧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 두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게 아니라 나에게 속한 거야. 걱정하지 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했다고요? 이 전쟁은 누구 거라? 하나님 거라. 너가 걱정할 거 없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자 여호사밧은요, 전쟁 준비하지 않습니다. 군사, 야! 군대 불러 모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북한 핵 문제 때문에 미사일 발사하니까 사드 설치하겠다 그러는데 저는 사드보다 더 강력한 걸 우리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대통령이 그걸 몰라서 그렇지. 찬양하는 거죠. 여호사밧은 그렇게 합니다. 역대하 20장 21절로 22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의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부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멘.
여러분, 백성과 의논해서 군사 모으자 이게 아니라요. 뭐 하자? 노래를 하는 자들을 택하자. 그리고 거룩한 의복 입히고 군대 앞에 행진하면서 여호와를 찬양하겠다. 전쟁하러 가는데 무기 들고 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쟁하러 무기 들고 어떻게 싸우면 이길 것인가 작전회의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했다고요? 찬양하는 사람들을 앞세워서 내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당시에 여호사밧이 군사가 없어서 그랬을까요? 전쟁할 만한 사람이 없었나요? 아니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가서 잘 보셔야 돼요. 역대하 17장 14절로 19절에 보면요, 여호사밧의 군대 장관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밧의 거느린 군대의 장관들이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의 군사를 이끄는 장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의 군사의 장관 중에 한 사람은 28만 명을 거느렸고요. 어떤 사람은 30만 명을 거느렸고요. 어떤 사람은 20만, 어떤 사람은 18만을 거느렸어요. 산수 빨리 하신 분, 몇 명이에요 그러면? 100만에서요 2만 명 빠지는 숫자. 100만 명에서 2만 명 빠지는 숫자를 가지고 있는 장관들이라고요. 그 장관들이 다 누구의 수하에 있다고요? 여호사밧의 수하에 있는 장관들이었어요. 100만 대군이 있던 나라가요, 유다였어요. 그러면 전쟁한다 해서 그 수들을 불러다가 야! 장관 누구누구누구 알아서 딱 가서 잘 막어! 하면요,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고요. 그런데 여호사밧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부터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부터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은 나에게 속한 거야 라는 말을 듣고 여호사밧은 미리부터 뭐부터 하는 거예요? 찬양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감사하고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영적 전쟁이요, 여러분이 나가서 싸울 이유 없어요. 여러분이 능력이 없어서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100만 대군이 있어요.
네.
하지만 그 100만 대군을 움직일 필요가 없다라고요. 뭐 하시면 된다고요? 찬양하시면 돼요.
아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육적인 전쟁에서도 하나님께서 찬양할 때 이기게 하는 능력이 있었어요. 그 나라들을 물리치셨어요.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물며 영적 전쟁은요, 말할 것이 없죠. 내가 할 게 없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영적 전쟁은요, 군사의 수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전쟁은요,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 영적 전쟁에서 무기를 들고 나가야 되는데, 요 에베소서에 보면 영적인 전쟁의 무기들이 여러분 다 나오는 거 아시죠? 그런데 제가 볼 때 그걸로 무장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게 있다고요. 그게 뭐냐? 바로 찬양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의 가장 기본은요, 찬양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뭐가 영적 전쟁인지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영적 전쟁 그러면 그게 뭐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적 전쟁이 뭐냐? 옆집 사람이 내가 뭔가 제대로 뭔가 하지도 않았는데 옆집 사람이 괜히 나를 건든다. 그러면 그건 영적 전쟁이에요. 우리 자녀들에게 갑자기 어려운 일이 생겼다. 특별한 뭔가 없은 것 같은데 갑자기 어려움이 생겼다. 영적인 전쟁이에요. 내가 하던 일들이 갑자기 막히기 시작한다. 영적 전쟁이에요. 여러분의 삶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이 누군가와의 사이의 문제가 아니라 가장 먼저 영적인 문제이구나라는 걸 깨달으셔야 된다고요. 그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라고요? 돈을 모아다가 돈으로 꼬라박는 거 이거 하는 게 아니고요. 옆 사람한테 가가지고 네가 뭔데 그러냐고 삿대질 할 게 아니고요. 뭐부터 하시라고요? 찬양부터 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시고 찬양부터 하세요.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을 줄로 믿고 내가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찬양하세요.
아멘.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방법으로 이기는 거 아닙니다. 옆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한다고, 직장 상사가 나를 어렵게 한다고 방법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냐라고 물어보시지 말고 하나님께 먼저 찬양부터 하세요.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이겨낼 수 있는 힘 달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영적 전쟁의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가 찬양이에요.
네.
그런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찬양하라 그러면 잘 안 되죠, 사실. 내가 지금 죽겠는데 어떻게 찬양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이 못하면 기계의 힘을 빌려서라도 듣기라도 하라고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못하겠으면 그냥 찬양을 듣고 있는 가운데 앉아만 계셔도 힘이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능력이 느껴져요. 여러분, 가장 쉬운 무장은요, 찬양입니다. 찬양 듣고 앉아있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힘이 생겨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 수 있게 된다고. 여러분의 입술로 찬양할 수 없으면 찬양을 귀로라도 들으시면서 그 찬양 안에 사십시오. 그러면서 영적 전쟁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더위를 어떻게 이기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에어컨보다 더 좋은 게 찬양이에요. 찬양 듣고 앉아있다 보면요, 그냥 이겨내지더라고요. 여러분, 에어컨의 힘 빌리고 선풍기 힘 빌리는 것보다요, 땀 좀 흘려가면서 찬양해 보십시오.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느껴오는, 울려오는 그 시원함이 있습니다. 더위를 좀 그렇게 좀 이겨보셔요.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 찬양입니다. 또 찬양의 회복은요, 우리에게 영적인 억압을 이기는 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얼마나 우리를 누르는 것들이 있습니까? 그 영적인 억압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어디에 나온다고요? 찬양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의 감옥에 갇혔습니다. 전도를 했었죠. 귀신 들린 여종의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그런데 귀신을 쫓아냈는데요, 그 여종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보다는 뭐 때문에 쫓아냈어요? 자기가 괴로워서 쫓아냈거든요, 사실. 그러고 났는데 어떤 일이 생겼어요? 매맞고 감옥에 갇혔어요. 충분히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 복음을 방해해서 내가 귀신을 쫓아냈는데 어떻게 나를 이 감옥에 집어넣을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 억압의 상황 속에서도 착고를 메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도행전 16장 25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한밤중에. 사도 바울은요, 기도했고요. 그리고 뭐 했어요? 찬송했어요. 사도 바울이 갇혀있던 감옥은요, 지하입니다. 동굴이에요. 그리고 바울은요, 가장 깊숙한 곳에 갇혀 있었어요. 동굴에서 찬송하면 어떻게 돼요? 울려서 안 듣고 싶어도 다 들리게 되어 있어요. 모든 죄수들이 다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들었어요. 그런데 그 찬송을 듣다가 일어난 일이 뭐예요? 26절에요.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요, 놀라운 건요, 이거예요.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벗어졌어요. 사도 바울과 실라의 매인 것만 풀어진 게 아니고요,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풀려졌어요. 찬송의 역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억압이 얼마나 심합니까? 나만 영적으로 억압받고 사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은요, 다 매여 있는 게 하나씩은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얽어매고 있는 것들이 다 한 가지씩은 다 있다고요. 여러분, 이 감옥에요, 모든 사람이 갇혀있던 그 모든 사람은 누구예요? 죄인들이에요. 그 죄인들에게 매여있던 모든 것들이 다 풀어졌어요. 그런데 그 감옥에 유일하게 매여있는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누구였을까요? 간수. 그러면 그 간수는 매인 게 없었나요? 아니요. 그의 손에 차여있는 착고는 없었지만요, 그의 마음은 항상 매여 있었습니다. 어떤 게 매여 있었을까요? 이 죄수들 중에 한 명이라도 도망가면 나는 죽는다. 그는요, 자기에게 맡겨진 그 일에 대해서 억압이 되어 있었어요. 간수는요, 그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못 도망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기에 매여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는 걸 보는 순간 간수는 나와서 어떻게 해요? 뛰쳐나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이요, 자기의 칼을 빼서 자결하려고 해요. 왜요? 거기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요, 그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를 어떻게 해요? 그 억압에서 풀어나게 만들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줍니다. 여러분, 그 간수도요, 찬송을 들었어요. 거기에서 그는요, 먼저 1차 착고가 풀렸던 거예요. 영적인 억압. 여러분, 우리는 보이지 않는 그 억압과 착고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사로잡고 있는 뭔가 악한 그 무엇, 나를 괴롭히는 그 무엇, 그것이 나를 늘 영적으로 억압하고 누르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풀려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겠어요? 찬송이에요. 찬송할 때 여러분의 모든 억압이 풀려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찬송하세요.
찬양할 때 여러분에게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찬양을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수많은 것들 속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찬양에 있습니다. 악한 영에게서, 때로는 영적인 전쟁에서, 또한 영적인 억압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 그 힘이 찬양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 내가 확정했습니다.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기로 내가 확실하게 정했습니다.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찬양함으로 승리하시고, 찬양함으로 이겨내시고, 찬양으로 진정한 영적인 회복을 누리는 거룩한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